대신 수술이 더 좋아진다, 더 최신화된다, 이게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몸에서 유일하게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고, 소위 말해서 레이저로 막 깎아내도 피가 단 한 방울도 안 나는 유일한 구조일 거예요. 투명한 세포라는 특수 구조 때문에 솔직히 말하면 과거에 제가 라식을 처음 할 때만 해도
나중에 더 좋은 기술 나오면 그때 하는 게 좋은 거 아닌가요?
저는 제 눈에 라식을 받았어요. 25년 전쯤 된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 조금 더 안구 추적 장치의 속도라든지 레이저 장비에서의 좀 더 세분화된 부분, 이런 것들은 분명히 발전했다고 보죠. 그럼 제가 지금 하는 게 좋을까요? 25년 <laughs> 제가 25년 동안 누린 게 있잖아요. 내가 안경 없이 그 청춘을 아주 편하고 즐겁게 살았죠. 지금 이 수술은 솔직히 굉장히 역사도 길고 많이 일반화된 수술이에요. 과거에 제가 라식을 처음 할 때만 해도 좀 생소한 단어였는데 요새 라식 수술하면은 모든 사람이 다 아는 수술입니다. 수술에 더 좋은 기술? 별로 의미 없어요. <laughs> 내가 누리고 싶은 시기, 아까도 얘기했지만 제일 좋은 시기는 내가 하고 싶을 때입니다. 대신 수술이 더 좋아진다, 더 최신화된다, 이게 문제가 아니라 장비나 이런 것들이 좀 더 세분화되다 보니까 나한테 적합한 수술이라는 거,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수술의 폭이 넓어졌어요. 과거에 라식밖에 없었다면 라섹도 생겼고, 라섹도 이제 수술이 아프니까 무통이 생겼고, 또 라식 라섹 하기 어려운 각막에는 렌즈 삽입도 생겼고, 그래서 나의 선택의 폭이 넓어져서 좀 더 안전하고 나한테 맞는 수술을 할 수가 있는 이미 그런 시기가 왔고, 지금도 충분히 안전하고 좋습니다. 하셔도 돼요. <laughs>
렌즈 오래 끼면 시력교정 못하나요?
콘택트 렌즈라는 것 자체는 크게 소프트 렌즈와 하드 렌즈로 나누게 됩니다. 소프트 렌즈는 착용감이 편하고 가벼운 반면에 검은 동자 전체를 딱 붙여주다 보니까 산소가 잘 안 들어와요. 왜 산소가 그럼 필요하냐? 우리 구조상 검은 동자의 맨 표면 구조는 이렇게 투명한 유리알처럼 생겨 있다 보니까 혈관이 없어요. 우리 몸에서 유일하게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고, 소위 말해서 레이저로 막 깎아내도 피가 단 한 방울도 안 나는 유일한 구조일 거예요. 투명한 세포라는 특수 구조 때문에 우리가 혈액순환이라는 거는 우리 몸에서 호흡으로 들어온 어떤 산소를 온몸에 공급해 주는 게 혈액순환이거든요. 산소로 인해서 모든 대사를 이루게 되는데 얘는 그러면 혈액순환이 안 되잖아요. 혈관이 없으니까. 그럼 어디서 산소가 들어와야 되냐? 그냥 공기 중 산소를 직접 diffusion이라는 확산 작용에 의해서 반드시 각막은 산소와 만나고 있어야 돼요. 근데 소프트 콘택트 렌즈는 쉽게 얘기해서 외부 산소를 차단해주는 비닐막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오래 쓰게 되면 각막이 소위 말해서 살짝 목 조르고 있는 것처럼 숨을 못 쉽니다. 흰자에 있는 혈관이 혈관이 없는 각막 쪽으로 모여들게 돼요. 그래서 신생혈관이라 해서 현미경으로 보면 검은 동자의 투명한 부분에 혈관이 이렇게 자라 있습니다. 그럼 이제 라식 같은 수술을 한다고 치면 아까 얘기한 각막의 절편을 만드는데 피가 안 나야 되는데 피가 나요. <laughs> 그리고 라섹 같은 거 할 때 레이저 범위가 점점점 넓어지면서 치는데 피가 좀 날 수 있어요. 뭐 피가 난다 그래서 저희 같은 뭐 전문의들이 무서워할 건 없습니다. 닦으면 되니까. 근데 또르륵 레이저 치는 게 더 수술이 편할까요? 아니면 피 닦고 레이저 치고 피 닦고 <laughs> 수술 과정이 괜히 복잡해질 수도 있고요. 산소라는 기초 대사물질이 부족된 상태에서 수술을 하게 되면 힐링 속도도 좀 느릴 수도 있고요. 뭐 각막이 얇아진다 이거는 실은 아주 이론적 근거는 없는데 하드렌즈 같은 경우는 좀 단단한 렌즈로 마모되다 보니까 아주 장기간 썼을 때는 타고난 각막보다는 살짝 얇아질 수도 있다, 이런 이론적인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얇아지는 건 이론적 근거는 부족하고요. 그냥 수술할 때 피가 나거나 회복이 느리거나 렌즈를 써서 너무 건조해지면은, 역시 건조하다는 건 눈물이라는 건 힐링하는 되게 중요하거든요. 회복이 느리고 수술이 불편해질 수 있다는 점. 그렇다고 렌즈 10년 써서 수술을 못해요 이런 경우는 없어요. 네, 그렇지만 이왕이면 건강하고 튼튼한 각막이 수술했을 때 회복 속도나 수술실에서의 어떤 상황도 훨씬 좋을 수 있어요.